할렐루야. 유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어제까지 사무엘 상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참 긴 여정이었죠. 자, 오늘은 특별히 그 중에서도 다윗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다윗의 신앙 세 가지를 우리가 함께 오늘 아침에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윗은 무엇보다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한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자신은 정말 당대 최고의 그 목재인 백향목으로 지은 왕궁에서 지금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휘장 가운데 있다는 걸 너무나 마음 아파하고 죄송스러워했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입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언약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의 그 중심을 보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엄청난 언약의 말씀을 해주시죠. 그것을 우리는 다윗의 언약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십육 절 말씀 보면은요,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엄청난 말씀 아닙니까? 다윗만이 아니라 그 후손까지 이르러서요, 엄청나게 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사실 사람이 지은 어떤 건물 안에 이렇게 계시다, 이렇게 묶어놓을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 피조물인 세상이 아니겠습니까? 피조된 세상인데 이 온 세상이 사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말씀으로 모든 걸 창조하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지금 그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그를 위대하게 하시고 왕위도 견고하게 해주시겠다는 다윗의 언약을 주고 계신 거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갖다 짓고 싶은 마음을 표현했을 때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칠 절 말씀이죠. 너희가 어찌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네, 이스라엘 백성 어느 누구에게도 나를 위해서 뭐 백향목집을 건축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하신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다윗이 품고 있는 그 마음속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셨습니다. 거기에 복을 주신 것이죠. 자, 솔로몬 이후에 정말 네, 솔로몬 대 이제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고요. 다윗의 소원대로. 또 그 솔로몬 그 이후에 다윗의 후손들이 왕위를 잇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육신적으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십니다. 자, 또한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 하면 다윗은 정말 백성들을 사랑한 왕이었습니다. 자신이 사울 왕에게 쫓겨 도망가 있는 그런 신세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당시 고통받던 이들 사백여 명을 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가드라고 하는 곳에 망명해서 살아갈 때도 고국의 백성들을 잊지 않고 군사적 행동이나 경제적인 원조를 지원했지요. 이후에 자신의 죄악으로 압살롬의 반역이 일어났을 때는 예루살렘 주민들을 전쟁 속에 휘말리지 않게 하려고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조용히 이렇게 피해가지 않도록 이렇게 도피하는 과정을 밟습니다. 사실 예루살렘 성에서 전면전을 펼칠 수도 있었겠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최대한도로 조용하게 피해가지 않도록 하는 측면을 고려했던 것 같습니다. 또 다윗이 말년에 인구조사를 인해서 전염병 재앙이 임했을 때 그 모든 재앙을 자신과 자신의 집안으로 돌려달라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하면서 말이죠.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또 백성을 사랑한 왕이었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지도자들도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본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며 잘못된 모습을 진심으로 회개하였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밧세바 사건, 우리아 사건, 그는 하나님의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그는 진심으로 통회하고 회개합니다. 그때 회개가 시편 오십일 편이죠. 또 인구조사를 통해서 자신의 큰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걸 볼 수 있죠. 우리가 어제 말씀을 봤습니다만 사무엘하 이십사 장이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되돌아볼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돌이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천국은요, 죄 없는 사람이 아니라 용서받은 죄인이 간다고 하죠. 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에 갑니다.
용서받은, 다시 말하면 회개하고 용서받은 자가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자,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죄악을 깨닫게 되었을 때 다윗과 같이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긍휼과 용서를 덧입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회복의 은혜가 그러한 삶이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하루가 다윗과 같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하나님께 맡깁니다. 주님 돌봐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